삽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거하는 삶을 삽시다. 이사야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열방과 민족은 시온을 향해 물밀듯이 몰려들 것입니다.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과 구원을 사모하는 열방들은 시온을 향합니다. 지금의 이스라엘은 시온의 백성답게 살고 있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시온은 인류의 빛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멘. 이사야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말일이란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재림에 이른 신약시대를 의미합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꼭대기 위에 굳게 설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종말의 시온산은 세상의 그 어떠한 신, 산들과도 그 영광과 위엄에서 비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민족과 열방은 시온산을 향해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온산에 구원과 진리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생명의 말씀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에게 진리를 선포하시며 구원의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진리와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옵니다. 두 번째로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빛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모든 민족과 열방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스리실 것입니다. 열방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것이며 이전에 서로 공격하고 살상하던 무기들은 농사용 보습과 낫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로 전쟁은 사라지고 온전한 평화가 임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아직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어두운 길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어두움의 행실을 버리고 진리의 빛에 순종할 것을 권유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쫓지 않고 가나안 땅의 우상과 인간적인 욕망을 쫓아 살고 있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빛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헛된 우상들을 버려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아멘. 본 단락에서 이사야는, 이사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땅에는 이방의 동방풍속이 가득합니다. 이방 풍속은 우상 숭배와 종교적 미신들을 말합니다. 거룩한 나라가 되어야 할 이스라엘의 온갖 이방의 종교적 제의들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블레셋 사람들처럼 점도 쳤습니다. 하나님이 가증하시, 가증하게 여기시는 일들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서슴없이 행하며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종교적 거룩성과 순수성을 상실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은금이 가득했고 이들은 하나님보다 은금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은금에 더 소망을 두고 세속적으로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병거와 말들도 가득했습니다. 이는 더 이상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이들은 병거와 마병과 전차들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만든 우상들에게도 절했습니다. 스스로 변질되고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의 날이 이를 것이며 그때 비로소 이들이 어리석고 미련한 교만이 산산이 부서지게 될 것입니다. 변질되고 타락한 삶의 결국은 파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일에 모든 열방과 민족은 구원의 도를 얻기 위해 시온으로 몰려듭니다. 이들은 시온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정작 택함받은 이스라엘은 시온의 백성답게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어둠의 행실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것을 촉구하십니다. 어두움에 속한 것들을 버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평생토록 빛의 자녀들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굴복하고 말씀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